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얼마 전 위버스 매거진에서 저는 진짜 공연만 해도 돼요. 공연은 일 년 동안 진짜 많이 돌아도 돼요. 공연을 못하면서 이번에 더 느꼈어요. 아, 내가 여태까지 안일하게 생각했었구나. 더 했어야 하는데 라고 말하던 방탄소년단 정국은 정말로 공연이 고팠나 봅니다. 밤 열두 시가 넘어 정국은 브이라이브로 팬들을 찾아와 한 시간이 넘는 방송을 통해 열다섯 곡의 노래를 불러주었고, 이 중에는 방탄소년단의 노래뿐만 아니라 한국 가요, 그리고 해외 팝까지 포함되어 색다르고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스케일은 전국, 이름은 정국, 목소리는 지구본을 씹어먹었는지 열 곡만 더 불렀다면 아주 지구정복이 가능했던 날이었는데요. 그 증거로 브이앱이 개편되면서 중복 접속자 수가 카운터되지 않아 이제 시청자 수 올리기가 어렵다고 했지만 정국의 브이라이브는 천만 명이 넘게 본 것으로 확인이 되며 방구석 콘서트가 실시간 트렌드로 올라갔습니다. 방구석 콘서트 이외 실시간 트렌드 키워드를 통해 정국의 방구석 콘서트 포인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뱁새 골반입니다. 새벽에 진행한 방구석 콘서트이기 때문에 당연히 앉아서 나지막히 감성곡만 부를 줄 알았지만 정국은 정말 즐겁고 기쁜 표정으로 일어나서 안무가 있는 노래에는 안무를 선보였습니다. 무대에서 보고 싶은 수록곡 칠 위에 빛나는 뱁새. 슈가가 이건 호비 골반 튕기는 걸 보고 싶은 거지 라고 하자 정국은 제 골반도 한몫했거든요 라고 말했는데요. 네, 제대로 한몫하신 골반 때문에 이 새벽 뱁새 골반이 실트에 올라왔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윙즈 doubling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조건 없는 믿음을 가지겠어부터 시작하는 제이홉과 정국의 doubling은 옥황상제가 선정한 이십일 세기 콘서트 천국 부분입니다. 정국은 이날 제이홉 없이 에이알과 함께 doubling을 했는데요. 정국의 라이브엔 근거 있는 믿음을 가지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유포리아. 정국은 솔로곡인 유포리아를 불렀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유포리아를 좋아하는 게 유포리아를 부르는 정국의 모습이 너무나 행복한 표정으로 소중하게 노래를 부르는 청년의 모습 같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좋아합니다. 많은 팬들도 아마 그래서 유포리아가 실트에 올라가지 않았나 싶어요. 이외에도 정국의 브이라이브를 보며 한껏 신난 팬들 덕분에 정국을 포함해 정국이 라이브, 정국이 너무, 브이라이브 등이 실트로 올라갔습니다. 비도 이것을 보고 있었는지 정국의 브이앱 중 위버스로 찾아와 정국의 브이라이브 캡처를 올리며 키키키 제정신 아님 이라는 소감을 남겼는데요. 정말 귀엽고 특별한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이걸 무료로 봐도 되나 싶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